모든 생명이 피어나는 계절이지만 화분매개곤충의 급감에 따라 원예 및 양봉농가의 피해가 매년 증가하고 있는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이에 대한 원인으로는 기후변화, 도시화, 농약 사용 등을 꼽을 수 있는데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 현장의 화분매개용 수정벌 구입비용 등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경상남도 화분매개용 수정벌 지원 조례가 발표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농가의 현실적 어려움을 적극 도울 수 있는 이번 조례를 통해 경상남도 시설원예작물의 생산력을 높이고 농가 소득 증대에도 힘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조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농해양수산위원회 조영제 의원님을 만나서 들어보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경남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 최고의 수박 생산지 함안 출신 경상남도의 농해양수산위원회 조영제 의원입니다. 최근 온난화로 인한 이상기후와 농약 사용 등의 다양한 원인으로 꿀벌 등 화분 매개 곤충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화분 매개벌의 수정으로 생산되는 시설원예 농산물의 생산량은 낮아지고 양봉농가의 피해는 매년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인 벌 공급 부족과 가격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설원예 농업 농가를 돕기 위해 경상남도 화분 매개용 수정벌 지원 조례를 발의하였습니다. 경상남도 화분 매개용 수정벌 지원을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을 규정하고 도지사가 시설원예 농업 활성화를 위해 수정벌 지원에 관한 시책을 추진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수정벌 지원 대상은 시설원예 농가에 한정하여 규정하고 수정벌 지원을 위해 추진할 수 있는 사업의 범위를 규정했습니다. 또한 도내 양봉농가의 수정벌이 우리 시설 원예 농가에 우선 공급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수정벌 지원의 법적 근거를 마련함으로써 경상남도 시설 원예 작물의 생산력 증진은 물론이고 농가소득 증대에 이바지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현실적 어려움에 처해 있는 농가의 지원 근거를 마련하여 시설 원예작물의 생산력 증가와 농가 소득 증대에 실질적 도움을 주게 될 것입니다. 시설 원예 농가 및 양봉 농가의 어려움을 꼼꼼히 살펴 함께 극복하는 든든한 경상남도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사랑합니다.